안녕하세요. 진짜 오프닝은 늘 어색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디지아이, 디제이아이라는 그 짐벌을 쓰고 있거든요. 처음 알았는데 제가 어? 지금 안 움직이네? 움직일 때마다 이게 렌즈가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저한테 이동해가지고 지금 되게 깜짝 놀라고 있었어요. 신기술에. 어쨌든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그 액세서리 하울에 이어서 이번엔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을 소개해드릴 건데, 새로 산 거는 많진 않고 제가 원래부터 갖고 있었던 그런 아이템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음, 그래서 제가 썼, 써봤을 때 뭐 좋았던 게 있다든지 아니면 이런 거는 뭐 추천한다, 감히 아니면 추천하지 않는다, 약간 이런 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지금 제 손에 남겨져 있는 것들은 다 추천을 해서 제가 <laughs> 갖고 있는 거라서 그냥 아, 이런 가방도 있구나 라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가 음, 만약에 세 가지 정도만 꼽아봐 라고 하면은 그 중에 하나가 하나인 브랜드예요. 예, 바로 자크뮈스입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 세 가지 꼽으라고 했을 때 첫 번째가 르메르, 두 번째가 질샌더, 세 번째가 자크뮈스거든요. 근데 그게 순위대로는 아니에요. 그만큼 세 개 다 동등하게 엄청나게 많이 많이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근데 이 자크뮈스 백을 저는 최근에 샀어요. 제가 최근에 이제 어, 팝업을 진행했었어가지고 그때 기념해서 저, 제가 저한테 주는 선물로 자크뮈스의 치키토 백을 사, 구매를 했고요. 아무래도 자크뮈스에서 제일 대표적인 컬러가 핑크이기 때문에 저는 핑크로 과감하게 선택을 했는데, 이게 <laughs> 아직 여름이 아니고 제가 가을에 구매하다 보니까 많이 들지는 못했어요. 사실 뭐 핑크라고 꼭 여름에 들어 이런 법은 없지만 아직은 많이 막 두꺼운 코트에는 약간 좀 부담스럽긴 해가지고 아직은 많이 못 들었고요. 이 가방은 치키토 백 중에서도 미니 사이즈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미디움 사이즈예요. 이렇게 자크뮈스의 굉장히 좀 시그니처인 실루엣 이렇게 돋보이고 굉장히 딱딱딱딱 이렇게 정형화된 그런 쉐입인데 사다리꼴 쉐입에 이렇게 크게 핸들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할 수도 있고 어깨에도 할 수 있는, 사실 어깨에다 하는 건 약간 무리긴 해요. 되게 짧아, 짧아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그냥 손으로 들고 다니는 게 좋고, 아니면 이렇게 크로스바디로 할 수 있는 끈이 있어가지고 끈으로 해서 크로스바디로 하면 약간 짧게 멜 수 있어요. 그대 귀엽게 너무 핑크핑크다. 공주놀이 하는 사람 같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치키토 백이 있고, 다들 궁금해하시는 게 얼마나 수납, 수납력이 괜찮냐.
수납 안 돼요. 음, 포기하셔도 되고, 이거 이 정도인데 핸드폰 제게 어, 엑스에스거든요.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게 곧 바꿀 거지만, 근데 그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미, 아, 조그만 카드 지갑 뭐 그 정도는 들어가고 립스틱 뭐 이런 쿠션 이런 건 들어가는데, 어, 많은 수납을 당연히 바라시면 아니 됩니다. 그래서 얘는 자크뮈스의 치키토 백이고요. 모인이라는 그 미디움 사이즈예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이고, 두 번째로 좋아하는 브랜드 소개시켜드리겠다. 두 번째로 아이템 소개시켜드릴 거는 아, 너무나 유명한 르메르의 카트리지 백이에요. 요새는 사실 카트리지에 넥스트를 잇는 molded bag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 molded bag이라고 하면 여기 카트리지 버전에서 카트리지 요게 아래로 내려가서 완전히 딱 가려지는 형태거든요. 훨씬 더 미니멀하고 예뻐요. 예쁜데 저는 구 버전을 가지고 있고요. 그 나오기 전에 샀어가지고 저는 이제 갖고 있는 컬러는 버건디예요. 이게 장인이 이 가, 가죽을 물에 적셔서 늘려서 어느 몰드에 씌워서 이렇게 마-, 다듬어가지고 만드는 되게 독특한 그런 쉐입 특징인데, 어, 가방의 좋은 점은 몸의 일체형으로 이렇게 딱 붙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되게 정말 한 몸이 된 것처럼, 르메르가 지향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세컨 스킨처럼 몸의 일부분에, 그리고 일상에서 멜 수 있는, 편하게 멜 수 있는 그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브랜드라서 편하게 매실 수는 있고요. 가죽이 뭔가 굉장히 딱딱해요. 그래서 이거는 뭐 늘어나거나 뭐 양가죽이라든지 그런 것처럼 늘어나거나 하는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뭐 수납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어요. 왜냐면 뭐 가죽에 내가 갖고 있는 소지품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면 좋은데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정말 딱 간단한 소지품을 갖고 다니실 때 좋고요. 이거는 소재가 아무래도 이렇게 맨들맨들하게 조약돌처럼 되어 있는 가방이어가지고 스크래치 약하긴 해요. 근데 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그냥 빈티지한 무드, 내가 쓰면 쓸수록 손때가 묻는 그런 걸 좋아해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는 가방이고, 사실 사용 빈도가 많지는 않아요. 나름대로 저도 이제 이 브랜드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자주 쓰면 이게 막 너무 닳아서 없어질까 봐 <laughs> 약간 많이 쓰지 않긴 한데, 그래도 저의 소중한 르메르 백입니다. 사실 이거 말고도 뭐 카메라 백, 여러 유명한 백들이 있어요. 근데 저도 사, 쓰다가 이제 뭐 동생들 뭐 주기도 하고 정리도 하고 하면서 지금 많이 없긴 한데, 이, 이 가방은 르메르의 되게 대표적인 가방이기도 해서 제가 오랫동안 갖고 있을 그런 가방이고요. 또 하나 르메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뒤에서 자꾸 나와요. 이렇게 크라상 백이에요. 이건 크라상 백이고, 원래 이제 범백이라고도 많이 알려진 백인데 이제 정식, 지금은 정식 명칭은 크라상, 크라상 백이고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크라상을 닮았어요. 우리나라의 만두를 닮기도 했죠. 송편 만두. 저, 제 건 녹차 만두예요. 녹차 크라상. 그래서 아, 저는 이게 이십일 에스에스의 시즌 컬러였던 세이지 그린을 저는 구매했고요. 사실, 음, 크라상백 하면 다크 초콜릿이 가장 유명하고, 다크 초콜릿, 블랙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평상시에 잘 드실 수 있는 그런 가방 컬러가 유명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펠리칸 그레이, 그건 이제 한국에서 exclusive로 선보였던 제품인데 그런 걸 많이 쓰시는데, 전 좀 다른 다르고 싶어서 약간 좀 덜 흔한 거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십일 에스에스의 이 색깔이 나왔을 때, 아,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색깔이거든요. 약간 마차 컬러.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했고요. 제가 사실 그 전까지는 크라상백, 아, 나는 안 사. 저는 이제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카메라 백이라든지 방금 보셨던 이 카트리지 백이라든지, 카트리지 백이라든지, 그리고 진짜 빅 백이 하나 있어요. 근데 지금 저희 집에는 없는데 그 진짜 빅 백, 정말 큰 거, 카트리지의 훨씬 큰 버전. 그래서 그거를 막 갖고 다니다가 사실 크라상백은 너무 많이 드는 거 아니야? 하면서 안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십일 에스에 산 거예요. 근데 이제 한참 유행이 점점 올랐을 때 샀는데 이게 웬걸? 이거는 <laughs> 진짜 꼭 사요. 만약에 르메르에서 저 살까 말까 하셨으면은 그렇게 구매를 고려해 보신 적 있다라고 하면 꼭 사세요. 왜냐면 진짜 이거는 일단 숄더 끈도 두꺼워가지고 되게 편해요. 되게 편하고 되게 무게가 이렇게 있어도 안정감이 있고요. 어깨가 아프지가 않아요. 어쨌든 이게 가방이 엄청 큰 가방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무거운 거를 드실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되게 무게가 있어도 어깨가 아프지 않고, 일단 무엇보다도 몸이 일체로 붙어요. 이렇게 정말 딱 붙어 이렇게. 그래가지고 어 진짜 이거는 맨 듯 안 맨 듯이에요. 정말 좋고, 그리고 사실 컬러 같은 경우도 너무 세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그래서 그때서야 비로소 아, 왜 이렇게 이 가방이 인기가 있는지를 진짜 실감하게 된 게 이 크라상백입니다. 그래서 사실 여행 갈 때도 되게 좋아요. 왜냐면 접히니까 접어 돌돌 말아가지고 갖고 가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잘 말아서 가도 가, <laughs> 지금 잘 말지 않았지만 잘 말아서 갖고 가면 여행 갈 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왜 다들 이렇게 크라상백 크라상 하는지를 알게 되었던 계기입니다. 되게 좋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좋아하는 가방은 탱글백이에요. 질샌더의 탱글백이고 엄청 유명하죠. 많이 들고 많이 사랑받았던 그런 백이에요. 그냥 진짜 미니멀한 사각형, 직사각형에 이렇게 질샌더 로고가 그냥, 음, 박혀 이렇게 되어 있고, 로고처럼 되어 있고, 탱글백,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엉켜서 이 줄을 꼬아가지고 만든 이 탱글백인데 진짜 별거 없지만 진짜 예쁜 백이에요. 별거 없는데 진짜 예쁜 게 어려운 거 아시죠? 왜냐면 사실 뭐 과한 요소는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 그런 건 디자이너들이 훨씬 더 아이디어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훨씬 더 많이 쓸 수 있는데, 이렇게 미니멀하면서 예쁘긴 사실 쉽지 않거든요. 이렇게 평범할 수, 있-, 만약에 이게 없다. 진짜 평범할 수 있는 그냥 칠슨, 물론 로고 때문에 살 수는 있겠죠. 하지만 평범할 수 있는 그런 직사각형 쉐입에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한 거예요? 그냥 이렇게 끈을 이렇게 꽈가지고 정말 옛날에 우리 막 동양 막 짚신 꼬, 꼬듯이 꽈서 했는데 매면 너무 예쁘고 사실 딱 크기도 너무 좋아요. 핸드폰, 뭐 지갑 이런 거 어느 정도 다 들어갈 수 있는 크기고 아까 사실 카트리지보다는 좀 더 오픈형이기도 하고 약간 가죽이 그거보다는 좀 유들유들해서 그때 뭐 이제 카트리지 들 때 들기가 좀 어려운 소지품 갖고 다니면 이제 탱글백을 들고요. 컬러는 전 되게 무난한 걸 선택했어요. 사실 여기서도 이 질샌더도 이게 워낙 유명한 백이다 보니까 르메르의 크라상처럼 되게 다양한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도 있고 컬러도 다양하게 나오긴 하는데 저는 그냥 첫 번째 탱글백은 검정 색깔로 선택을 했고요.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가격은 매치스 패션 이런 데 보면은 사실 세일도 할 때도 있, 할 때도 있고 그럴 때 사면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뭐 품절이 워낙 빠르니까 만약에 생각하셨으면 정가 사지 마시고 그렇게 세일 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탱글백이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자꾸 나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아끼는데 잘 못, 못 들어가지고 <laughs> 많이 가방이 상한 드르르르 알라이아의 로즈마리 백이에요. 이 로즈마리 백은 알라이아의 되게 시그니처 디자인이고 음, 사실 저는 알라이아라고 했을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 물론 지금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바뀌었어요. 피터 뮬리라는 사람으로. 근데 그 전에 이제 있었던 그 디자인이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더 특별하기도 하고 이게 원래는 뭐 bracelet bag 이렇게 팔찌처럼 할 수 있어서 bracelet bag 아니라고 불렀었는데 정식 명칭은 로즈마리예요. 그래서 로즈마리라는 거고 저는 사실 알라이아는 좀 겨울에도 뭐 보통 이제 여름백이라고 많이 생각하시는데 여름백이라 이게 괜히 그러니까 굳이 약간 그게 꼭 여름에만 들 필요가 있나? 여름백이라고 한 이유는 사실 이 펀칭, 비엠 펀칭이라는 디테일 때문인데요. 이게 아무래도 있으면 좀 더 시원해 보이니까 그래서 여름에 좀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이렇게 길거리 가다가 오월, 사월 말부터 슬슬 이제 알라이아가 길거리에 보이기 시작해요. 이제 많이 백화점 가도 많이 드신 분들 많이 보이고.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흰 색깔 그리고 비엠 펀칭 있는 이런 가방도 그냥 겨울에 네이비 코트에다 입어도 진짜 우아하게 예쁘고 음, 이, 이 브랜드는 진짜 완전 사랑이에요. 제가 아까 세 개, 세 가지 브랜드를 꼽았을 때 비록 제가 순위에 꼽지는 감히 꼽지는 못했지만 제가 너무 멋있다고 생각하고 진짜 이건 브랜드 그냥 그 이상 정말 artistic한 걸 브랜드, 그냥 그런 제품들을 선보이는 브랜드라서 진짜 정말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방이에요. 제가 물론 행사하면서 드느라고 많이 가방이 상하긴 했어요. 근데 그래서 되게 미안한데 <laughs> 관리를 더 잘 하는 걸로 해서 이 알라이아 로즈마리 백도 소개해드리려고요. 이건 엄청 수납 좋고요. 이렇게 이걸 이게 잠금 장치 같은 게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를 드르르륵 올리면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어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꽤 크고 그래서 생-, 이렇게 보이는 것 대비 수납이 또 되니까 많이 베스트셀러로서 사랑받았던 것 같아요. 네, 알라이아의 로즈마리 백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가방이 많진 않아요. 많진 않은데, 그러니까 이 업계에 있는 사람 치고 많진 않은데 그래도 음, 이거는 페라가모고요. 페라가모의 top handle 백이에요. 근데 사실 이거가 지금 다시 recreation으로 나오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전 버전 빈티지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에르메스 켈리를 닮았죠. 그래가지고 사실 켈리 너무 비싸니까 <laughs> 이제 이걸로 대체를 산 건데 되게 어떻게 보면 좀 노숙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클래식한 백도 좋아하고 이렇게 간칭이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잠금 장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얘가 가방 제가 진짜 오래전에 사, 오래전에 샀거든요. 아주 아주 오래전에. 그래서 이게 지금 끊어졌어요. 이렇게 끊어졌는데 그래서 이걸 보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점점 더 심해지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가방 병원에. 하고 이렇게 crossbody가 있어가지고 어깨에 들어도 되고, 그래서 얘는 사실 진짜 평생 관리하면서 평생 수선하면서 다른 가방 사지 않고 그냥 이런 가방은 그냥 이 가방으로 하나 끝내려고 오랫동안 갖고 있는 가방이고요. 소재가 굉장히 견고, 이거 <laughs> 이렇게 칠 뻔했어요. 아까처럼 견고해가지고 스크래치도 굉장히 강하고 제가 오래 갖고 있었던 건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견고합니다. 그래서 얘는 그때가 당시 가격이 기억이 나지 않지만 요새 가격으로 했을 때 이렇게 큰 버전이 한 삼백 초반? 이백 후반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러, 그렇게 해도 실용적이지 않은 백 진짜 많잖아요. 백화점 같은 데 가보면. 근데 이렇게 한번 투자를 하시면 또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가방이 있으니까 이 가방 좋고 추천드리고, 이게 요즘에 나오는 거는 막 이렇게 반만한 것도 있어요. 진짜 예뻐요. 예쁜데 저는 그래도 이거는 그냥 큰 가방으로 마치 그냥 정장 입을 때 들 것, 들 것 같은 그런 무드긴 한데 꼭 그럴 때 들지 않아도 되는, 그래서 그런 가방으로 갖고 있는 아이템이고요. Top handle, top handle bag이고, 그리고 제가 요새 귀여운 백을 하나 샀어요. 퍼 가방. 근데 이런 거에 큰 돈을 들일 건 사실 아닌 것 같고 그냥 저렴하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했고요. 이렇게 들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제가 기-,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도 막 선물도 주고 그랬어요. 엄청 귀여워요. 테디베어 같은 느낌이라서 소재도 진짜 따뜻하고 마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장갑 낀 것처럼. <laughs> 그래서 되게 귀여워요. 아, 수납은 안 됩니다. 수납은 진짜 안 돼요. <laughs> 근데, 근데 어차피 재미, 어후, 보이진 않아. 재미로 들고 다니는 거니까 그냥 이런 거는 겨울철 한철 귀엽게 쓰기 좋은데, 근데 이게 뭐 사실 휘뚜루마뚜루 들어도 뭐 상할 일도 없고 상해도 상관없고 그냥 여러, 매해 이렇게 들, 즐겨 들려고요. 저렴하게 사서 또 이런 거 자주 들면 또 기분 되게 좋거든요. 괜히 뿌듯하고 아, 잘, 잘 샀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라서 이거는 그렇게 들려 샀고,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아밤. 아밤. 원래 토스트, 자꾸 희한하게 이렇게 왜 그렇게 넣고, 넣고 싶냐? 그 토스트백으로 유명한 브랜드예요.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옛날에부터 이제 일본에는 그런 캔버스 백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되게 그 스타일리스트 분께서, 스타일리스트이자 그 아밤의 대표님께서 그런 가방을 처음으로 소개시켜 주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견고한 토스트백, 이렇게 캔버스 백인데 휘뚜루마뚜루 둘 수 있고, 어머니들도 약간 기저귀 가방으로도 많이 들고 하는 그런 백인데, 이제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누구나 들 수 있는 그런 백을 소개하는 브랜드인데, 이제 그 브랜드에서 요 가방이 여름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그때 현대백화점 본점에서 팝업을 하셨어요, 그때. 그래서 놀러가서 얘 구매했는데 여름철에도 진짜 많이 썼고, 그리고 저 너무 이, 이, 이것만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그냥 이런 제가 좋아하는 붉은색과 그다음에 흰색의 체크 패턴 이런 것도 너무 좋고, 이분이 아, 실장님 보통 분이 아니셔. 뭔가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디테일도 있어요. 이게 여긴 얇은데 여긴 이렇게 두꺼워 하고, 이게 그냥 이렇게만 들 수 있기도 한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름에 뭐지? <laughs> 여름에 이렇게 많이 들고 다녔어요. 이렇게 원피스 입고 되게 미니멀한 원피스 입-, 입고 이거 들면은 포인트로 되게 좋습니다. 되게 못생겨 나오네. 그래서 예, 되게 저는 이런 브랜드 더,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가방도 물론 요새도 되게 좋은 브랜드 많고, 뭐 예를 들면 더블유 컨셉, 뭐 이십구 센티미터 이렇게 그런 플랫폼 들어가면 진짜 우리나라에 좋은 브랜드 많잖아요. 인스타그램만 켜도 되게 우와 이런 브랜드도 있어? 그리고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 정도가 그 정도 입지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더 성장해서 더 멋있는 가방 만드는 브랜드도 많고, 근데 그런 브랜드가 더 많아지면 선택의 폭이 더 넓어져서 우리도 더 좋은 제품들을 많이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 하는 생각이 있고, 이거는 수납도 되게 좋고요. 안쪽에는 아이고 그때 들고 다녔던 흔적이 있네. <laughs> 여름, 여름의 기억이 갑자기 나오고 있어. 어머 웬일이니. 뭐가 막 나와. 아이고야. 그 내부 포켓도 있어가지고 여기 보이시나? 이게 아밤. 여기, 여기가 지금 내부 포켓이에요. 그래서 포켓이 이렇게 있고 수납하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처음엔 약간 뻑뻑했는데 이제 들다 보니까 익숙해져가지고 이렇게 수납도 좋고 뭐 다 들어갑니다. 핸드폰, 지갑, 뭐 메이크업 같은 프로덕트, 뭐 마스크 다 들어가요. 그래서 진짜 사랑하는 백 아밤이에요. 가벼워요. 또 가벼워요. <laughs> <laughs> 네, 너무 좋고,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빈티지 마켓에서 샀던 거예요. 셀린 클러치인데 요즘 클러치가 유행이 아니죠. 그래서 많이 못 들었어요. 빈티지 샀는데 셀린 제품이고, 제가 셀린 저 요즘 나오는 뭐 트리엄프 다시 이제 리바이벌 된 뭐 트리엄프 뭐 그런 다 예쁜데 피비의 셀린은 말할 것도 없고, 근데 전 옛날에 이 모티프 이게 이 금장 장식이 있는 사실 그걸 되게 찾았거든요. 근데 그 찾을 수 있어가지고 요거를 제가 클러치를 구매를 했었고, 예. 근데 사실 클러치 들 일이 사실 지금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래서 못 들고 있어요. 못 들고 있고 이렇게 그냥 뻥 뚫린 거라서 잘만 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잘 못 들었다는 거. 그래가지고 그냥 스카프 집에 못 쓰, <laughs> 못 쓰는, 이것도 빈티지 샀는데 못 쓰는 스카프를 넣어가지고 가방에 넣어서 이렇게 해서 들고 다녀요. 어차피 클러치를 못 드니까 그냥 이렇게 이걸 하나 넣은 거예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여기 통과해서 넣어서 그냥 하면은 그냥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셀린 클러치를 숄더백으로 활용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셀린이고 이거는 아, 뒤에 포켓이 또 있어요. 색깔이 되게 예뻐요. 그래서 그냥 포인트를 주고, 주고 싶어가지고 샀었고, 대망의 마지막인 것 같아요. 마지막은 바구. 이게 가죽이 진짜 좋아요. 여기 브랜드가 가죽이 진짜 좋은데 비커에서 샀던, 샀었던 걸로 기억해요. 비커에서 어이구, 비닐봉다리, <laughs> 비닐봉도 커가지고 비닐봉다리 같은 건데 이거를 이제 가죽으로 만든 거죠. 슈퍼백을. 그래서 이거 휘뚜루마뚜루 다 들어가고 이거 뭐 어깨도 할 수 있고 되게 분위기 있어요. 이렇게 트렌치 코트 같은 거에다가 하면은 분위기 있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것도 있고요. 사실 그러게 요즘 살만한 게 많지가 않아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그나마 제가 뭐지? 최근에 샀던 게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고, 아이고, 엉켰어, 엉켰어. 어, 샀던 자크뮈스? 요거는 지금도 구매하실 수 있고 다른 컬러 진짜 훨씬 많아요. 저희 매, 그 뭐 여러 가지 국내 편집샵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직구도 많고, 그다음에 지금 구매하실 수 있는 거 아마 이것도 이번 연도에 나왔으니까 지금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것도 이건 최근에 샀으니까 이거 이 테디베어 가방이랑, 그다음에 탱글백, 탱글백, 그다음에 이거 저의 최, 최애 가방. 매, 메고 끝내.
<laughs> 크로아상백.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사실 수 있는 거 다른 것도 아마 찾아보면 있을 수 있긴 한데 어쨌든 여기까지 저희 가방 소개였고, 가방 소개였고 그다음에 혹시나 뭐 사실 저는 평소엔 에코백 제일 많이 매요. 근데 뭐 또 재밌는 가방 있거나 제가, 제가 또 구매했을 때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